안녕하세요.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금빛호수.
부해공유입니다.
네, 오늘은 대전 유성구 지족동에 위치하는 아파트가 경매에 나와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 봤는데요. 오늘도 날씨도 너무 좋고 가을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임장하기 딱 좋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족동에 처음으로 나와 봤는데요. 오늘 어떠신가요?
음, 지금 뭐 이렇게 아파트 초입부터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사용승인이 이천십칠 년에 돼서 오 년 정도 된 아파트라 역시 여기도 좀 깨끗하고 그러네요. 분위기도 좀 한적하니 여기는 좀 숲세권 느낌인데요.
그러면은 오늘 경매 물건부터 소개 좀 시켜주시겠어요?
네, 오늘의 매물은 유성구 지족동의 천오십이 번지에 위치한, 어, 노은 삼 지구 영무예다음 에코타운 아파트인데요. 백십삼 동에 칠백사 호가 매물로 나와 있어서 한번 현장에 나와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삼 차까지 떨어져 가지고 오억 천오백만 원짜리 아파트가 이억 오천이백삼십오만 원, 반값 이상으로 내려간 매물이고요. 십칠 개 동에 육백십오 세대로서 주차할 수 있는 대수는 팔백칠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사월에 난 아파트라서 거의 오 년 차가 된 아파트이고요. 뭐 전체 단지 면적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근데 여기가 아파트 층수가 전체적으로 높지 않고 낮네요. 특징이라고 보면.
그러니까 구 층인데 부동산에 들려서 좀 상담 좀 하려고 했는데 문이 다 잠겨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들을 수 없었고요. 근데 이제 단지 내에도 보니까 어린이집도 있고, 그리고 뭐 단지도 조경도 잘 되어 있어서 주거 생활하기에는 딱 좋은 그런 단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마 용도 제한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구 층까지 있다고 하면 이 동 개수가 열일곱 개 동, 열일곱 개 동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지 면적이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은 팔십사 제곱미터로 삼십삼 평이고요. 역시 대지권은 이십삼 평입니다. 굉장히 넓고요. 그다음에 뭐 주변으로는 숲이 있고 아이들도 좀 돌아다니고 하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다음에 주변 환경이라든가 이런 거는 현재 대전 세미래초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면서, 어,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이 혼재해가지고 주변 환경은 그냥 여러 가지 뭐 편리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용할 수가 있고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고, 그다음에 뭐 편익시설, 교통시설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좀 좋은 편이고요. 전체적인 아파트의 느낌은 굉장히 넓고 깨끗해 보입니다.
주변에 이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파트가 공기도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쪽으로는 뭐 아이들도 지금 뭐 도보로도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어서 교육 여건도 참 좋은 그런 아파트 단지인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여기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아파트가 구 층까지 있어서 그런지 이 느낌이 뭐라 하지? 고급 빌라 느낌? <laughs> 서울 가면은 만약에 이런 식의 아파트가 <laughs> 서울에 있다. 굉장히 좋은 위치에. 그럼 여기 정말 고급 빌라 느낌인, 한남, 한남 빌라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고급 빌라의 그런 향기가 확 나오네.
어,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침실 셋, 거실, 주방 및 식당, 그다음에 욕실 겸 화장실 두 개, 그다음에 발코니, 이렇게 보통 일반 판상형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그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매 물건지로 가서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경매 물건지로 한번 가보시죠. 지은 지 한 오 년밖에 안 돼서 아직 신축 느낌이 물씬 나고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지금 뭐 주차 관리 시설이라든가 그런 환경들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단지 내에서부터 그리고 세대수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쑥 한번 둘러봤는데요. 오늘 물건을 자세하게 한번 짤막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어, 삼십삼 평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층으로는 칠 층이고요. 그 다음에 일 차 때 처음 감정된 금액은 오억 천오백만 원이었으나 지금 삼 차까지 유찰이 돼서 이억 오천이백삼십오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의 삼 차까지 유찰이 되면 반 밑으로 내려가는 금액의 그 내용을 보이고 있는데요. 요 정도면은 그래도, 아, 요 정도까지 떨어진 매물들은 그래도 데-, 들어가도 되겠다 싶은 그 정도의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의 소개해드리는 매물을 잘 살펴보시고, 어, 수익이 좀 날 것 같고 하시면 그러면은 언제든지 그 경매 현장에 가셔서 낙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 금빛호수하고 부의 공유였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러한 경매 물건이 있으면은 꾸준하게 설명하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금빛호수와 부의 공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